부모님들하고 대화가 많지 않으니까 어디에서 배워요? 이거 두들깁니다. 좋은 인터넷 선생님한테 배워요.
컴퓨터.
모든 거를. 인생이나 내 진로나 직업군 같은 거라든가.
네.
부모가 필요 없어지고 돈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가족애가 없는 거죠. 내 아들이 공부를 잘할 수도 있고 이 기술적으로 잘할 수도 있고 분야 분야별 컴퓨터를 잘할 수 있고 하는데 무조건 공부 쪽으로 때려 맞추는 거지.
네. 그렇죠.
안 되는 거를.
네.
그러면서 어느 이상을 가야 한다. 그런 자를 대놓고 애기들을 훈육을 해요. 그러니까 이 인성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성을 너무 따지는 어머니들
요즘 그런 사고들, 그래서 요즘 청소년들 사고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앞바퀴 차키 몰래 갖고 나가가지고 지들끼리 뭐 차 질주해가지고 큰 사고 내고.
너무 많아요. 죽는 일도 많고 사고 내고 훔쳐갖고.
예. 예.
그래서 요즘 지금 열여덟, 열아홉 살들 굉장히 위험한 나이라고 봐요. 그 나이 또래가 이 좀 이 도발적인 것도 있고 반발 심리도 많고 억눌름이 한꺼번에 폭발을 하는데, 네.
네. 참는 걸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잘했던 애가 갑자기 돌변을 한 거야. 엄마는 세상이 무너진 거야.
그럼요.
우리 내가 한치도 안 틀리게 딱 시계처럼 그렇게 움직였던 내 아들이 몇 시에 뭐, 몇 시에 뭐, 성적도 상위권 몇 프로에 들어갔는데 지금 중위권이 몇 마리냐 그러면서 아주 세상 땅 꺼집니다.
네.
근데 어머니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요즘은 옛 어머니들 잘 아시되 벌써 저희 세대만 같아도 딱 그게 맞았어요.
맞았죠.
프레임을 맞춰서 공식처럼 맞았거든요.
네. 주입시켜요.
네.
네.
근데 지금 공식이 통하지 않아요. 일 종류도 분야도 넓어졌고, 응? 그리고 벌써 어느덧 이천이십, 지금 이십일 년이 돼서 뭐 이제 삼 차 산업에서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가는 때가 되기 때문에 생각이 달라지셔야 됩니다, 어머니.
네.
그리고 자손들 둘을 놓고 비교를 해요.
아, 그거 너무 싫어요.
어, 머리가 안 좋다는 거예요.
네, 네.
대놓고 까는 거예요. 저는 개개인의 그런 특성을 살려주시고 존중을 하면 아이들이 정말 잘 자랄 것 같은데, 내 입장에서 봤을 적에는 애가 미술을 잘하는데 거기다 너는 영어 선생님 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옛날에는 공부를 잘해야 선생님을 했는데 요즘은 전문직으로 가도 선생님이 있고 강의할 수 있고 교수할 수 있고 진짜 좋아진 세상이거든.
네.
고정 틀에 딱 박혀가지고 어머니들이 그렇게 아이들을 훈육을 하는데 애들이 지성을 갖출 시간이 없더라고요.
지성 진짜 중요한데.
그러니까 말이 짧아져요. 싸가지가 없어져요.
네.
어른들이 뭔 말하면 이게 침 뱉고 뭐야 이렇게 그러고.
근데 그 지성이 결국에는 부모님한테 돌아오잖아요.
당연하죠. 그게 부메랑이거든. 잘 풀리면 좋은데 안 되면 부메랑으로 어머니 몫입니다. 그게. 그래서 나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적당한 지성을 갖추고 공부 못하는 놈을 계속 왜 비싼 과외를 시켜가지고 돌대가리야, 머리가 나빠 이럴 거 없는 거거든.
네. 네.
그렇게 해놓고 열이 받아 혼자. 그러니까 당신도 수험생인 거야. 힘든 거야. 그 성적 조금 떨어지면 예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도 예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 없는 말을 하고 무슨 말을 물어보면 쌀바야 틱틱거리고 문 탁 닫고 들어가고 대화 단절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할 놈은 그렇게 안 해도 하거든요.
음.
제, 제가 이제 생각에는 좀 아이들을 좀 숨쉬게 해주면 어떨까?
맞습니다.
숨을 쉬면 통로를 열어주면서 하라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자유롭게.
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은 거기까지 이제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는 그런 과도기인데 많이 서구화됐다고는 하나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정쩡한 그런 세대 겹치기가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내 소유물처럼 그 아이의 잘 되는 거, 아이가 서울대 가면 내 스펙이 되는 것처럼 어머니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네, 맞습니다.
응? 전문대가 됐든 어디가 됐든 대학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아이가 앞으로 대학을 졸업해서 먹고 살 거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음.
고학력자 집에 노는 요즘 실업난 대단합니다.
요즘 삼, 사십 대인데 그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네.
고학력인데 <laughs> 직업도 없어, 솔직히.
고학력인데. 어, 그런 거 따질 거 없어요. 중요한 건 부모님이 평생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얼마나 독립할 수 있고, 얼마나 자립할 수 있고, 얼마나 전문길로 해서 자기가 마음껏 펼칠 수 있느냐가 너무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그렇죠, 그렇죠. 제일 중요하죠. 네. 음. 독립심.
네. 그래야 어딜 가도 똑바르게 살아갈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대학을 졸업하면 그건 잠깐이에요. 그 다음에 대학원 잠깐이에요. 예를 들어서 고시 패스, 뭐 의사, 뭐 그럼 한 십이 년씩 막 이렇게 공부하고 뭐 그러다 보면 사람 어떻게 돼요? 부모님, 요즘은요, 옛날, 지금 우리 세대만 해도 공무원님 최고야, 선생님이 최고야, 임용고시 경찰, 고정 틀에서 벗으셔야 됩니다.
네. 네.
그거 시험 보고 떨어지면 내가 그 시험을 이십 년 본 사람 봤어요. 폐인 됐어요. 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이십 대 초반에 시작해서 절대 못해요.
사회에 적응도 못 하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이 스트레스성 그런 장애도 오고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와요.
네. 사회성도 결여되고.
네, 현실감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어머니 그렇게 어머니들은 그렇게 키우시지 않았으면 합니다. 개개인의 특성을 살려서 음악을 잘하면 음악, 옛날에 예술하면 밥 빌어 먹는다고 못하게 했죠. 요즘 안 그래요. 작곡도 잘만 하면은 잘하면, 적성만 맞아 잘한다면 그것도 또한 평생 먹고 살 수 있어요.
음. 밥벌이 충분히 합니다. 요즘 작사, 작곡 하면 잘합니다.
그런 콘텐츠 너무 좋, 좋지 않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놈 새끼가 유튜브나 한다 그러고 이게 자판이나 두들기고 게임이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게임을 하는 친구들이 머리 나쁘면 게임 못해요.
못해요.
절대 못합니다.
<laughs> 네네.
그래도 두뇌가 있으니까 그걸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우뇌 좌뇌가 사람마다 다르게 발달을 하거든.
음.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 공부 쪽으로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무조건 부모님들은 공부 쪽으로 밀어요. 그러지 마세요. 아이들을 좀 더 크게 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수험생을 두신 어머니들 이제 좀 있으면 네.
마음이 너무 시원해, 지금. 선생님이 그런 말 해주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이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아이들이. 근데 어머님 마음이나 아이 마음이나 똑같을 것 같아서 어머님 천불나면 아이들도 끓거든요.
<laughs> 맞죠.
서로가.
네.
그러면서 커뮤니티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우리 아들하고나 뭐 우리 딸하고는 안 맞는다는 거지.
음.
안 맞는 게 아니라 맞춰보려고 하질 않은 거야.
아, 빙고.
눈, 눈높이를 안 맞췄던 거예요. 그리고 수험생 그 어린 친구들 지금 한참 하는 어머, 케어하는 어머니들 눈높이 맞추세요.
음.
어머니가 열여덟 살 되시고 열아홉 살 되셔야 돼요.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된다. 전 근대적으로 생각하면 아이들하고 점점 멀어져요. 그래서 아이들이 뭘 잘하는지, 뭘 하고 싶어 하는지를 물어보세요. 응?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애들. 아무런 생각 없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거는 꺼내줘야 됩니다. 근데 자아가 뚜렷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뚜렷한데 굳이 꺾습니다.
예.
그거를.
아, 많이 봤습니다. 주위에서. 꺾인 애들.
꺾여갖고 잘 안 돼요.
예. 나중에 반항하더라고요.
네. 하고 재수하다가
엄마 탓하고 아빠 탓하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나는 학교 안 갈 거야. 이제 컸잖아요.
네.
그리고 군대 갔다 올 나이 되고 그러잖아요. 안 가는 친구도 허다해요. 요즘은 아이들이 물질 만능주의가 박혀 있어요. 네. 응? 난 깜짝 놀란 게 국민학생들이 애기들 얘기하는데 니네 몇 평 사니?
네. 아, 제, 제 조카들도 아파트로 이사 가자 그래요.
응.
몇 평 사냐? 너 아파트 몇 평 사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애들이 주눅이 들어가지고 왜 우리 아파트 이사 안 가냐고 그래가지고 그걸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더라니까요.
몇 평 사니? 그러니까 그 아이가 우리 빌라 사, 빌라인데 그랬더니 걔는 좀 순수했다는가 봐.
깜짝 놀랐어요. 네.
빌라? 아이들이 그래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럼 부모님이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 아니에요?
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니네 차 뭐니? 우리 차 없는데 안 놀아요. 이렇게 되는 세대가 돼서 너무 걱정스러워요.
네.
그런 아이들이 커서 지금 이렇게 입시 준비를 하고 이러고 오는데 그 세대잖아요. 응?
네네.
그래서 돈을 벌어야 돼. 내가 이렇게 해서 엄마 하는 데에서 돈을 벌어야 돼. 돈이란 게 전제에 깔려 있어요. 대학을 가기 전에.
근데 저는 돈보다도 그 친구들을 장래라든가 직업적인 걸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회에 보낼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음, 음.
대학을 보낼 무렵부터. 그래서 아이들한테 기회를 좀 많이 문을 좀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학생 정도 되면 조금 그때도 바쁘긴 하더라고요. 요즘 중학생 때도요.
네네네. 많이 바빠요, 중학생 때.
근데 조금 아이들한테 릴렉스하게. 그때 아니면 언제 놀겠어요. 순수함이 없어지는 것 같고 아이들이 안 좋은 것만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부모님들하고 대화가 많지 않으니까 어디에서 배워요? 그 눈높이를 안 놔두니까 이거 두들깁니다. 좋은 인터넷 선생님한테 배워요.
컴퓨터,
모든 거를.
유튜브 선생님이야.
유튜브 선생님한테 인생이나 내 진로나 직업군 같은 거라든가.
예. 진짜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부모가 필요 없어지고 돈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가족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음, 어머님들이 항상 그 아이, 내 아이의 나이에 눈높이에 맞춰서 그리고 소리 막 명령 안 됩니다.
아무렇다.
요즘 안 먹습니다.
음,
절대. 서로 커뮤니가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수험생들이나 자녀들 때문에 고민 온 상담이 굉장히 많아요. 이 반항기에 접어들잖아요.
<laughs>
중이, 중삼, 빠르면 중이부터 오더라고요.
네네.
거기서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일 년. 굉장히 여기가 힘들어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시기만 잘 넘으면 아이가 또 성인 되듯이 훌쩍 크면 대학 가면 달라져요.
네.
그래서 뭐 말썽 피우는 친구도 있고 잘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 잘하는 친구들도 칭찬해주고 싶진 않아요. 그 프레임에 딱 맞춰서 가요. 그런 친구들은.
음,
너무 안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어머님들 인생이 시험이 전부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자손들 좀 편안하게 해주고 해피하게 해주시고 본인들한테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머님이 그 나이에 맞춰서 응? 그 눈높이에 맞춰주시면 실수하지 않고 아이들이 편하게 공부해야 성적도 잘 나옵니다. 올해 이제 수능 준비하고 하는 학생들 많이 예민할 겁니다. 올해 이 친구들이 또 이 친구 올해 이 특성이 그 띠로 놓고 보면 확 좁아져가지고 날카로운 애들이에요.
아, <laughs> 네네.
응?
지금 이제 입시 볼 친구들이요?
그래서 친구들이 응?
네. 네네.
좀 이렇게 내성적인 성향도 많고 그 다음에 확 좁아져서 막 그런 고집스러운 그런 물론 이제 띠마다 특성이 있는데 다 그런 게 아니라 대다수가 그런 성향이 많거든요.
네. 네. 음, 네. 네네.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이 올해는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한 해가 될 거고요. 물론 잘하는 친구들은 잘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가을쯤 가면 본격적으로 이제 시험을 보고 응?
음,
수능도 봐야 되고 수시도 넣어야 되고 하는 시기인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머니.
네.
내려놓으시고 자손들 이렇게 편안하게 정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 눈높이를 맞춥시다, 어머니들. 응?
<laughs>
본인도 편고 애들도 편해요. 꼭 그렇게 하세요.
맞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